어차피 오늘 다 끝날 겁니다.
며느리 혜진의 목소리는 너무나 차가웠습니다.
전 시아버지도 이렇게 했어요. 계단에서 밀었죠. 전 남편은 약물로 천천히 처리했고요.
저는 그 말을 녹음기로 듣고 있었습니다. 제 손은 떨리고 있었고 숨소리마저 멈출 것만 같았습니다. 이 모든 일은 한 달 전부터 시작되었습니다. 아니, 어쩌면 삼 년 전 혜진이 우리 집에 며느리로 들어온 그날부터였는지도 모르겠습니다. 칠십육 년을 살아오면서 제가 가장 두려워했던 순간이 찾아왔습니다. 내 아들이, 내 며느리가 나를 죽이려 한다는 것을 알게 된 그 순간 말입니다. 한 달 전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.